로또. 김승하시인. 간밤에 기분 좋은 꿈.
간밤에 기분 좋은 꿈을 꾸어 로또를 사러 갔어.
한 노인에게서 큰 붓을 받는 꿈을 꿔서
행운의 숫자 몇 번일까?
로또를 사러 갔다.
가족 생일을 적어볼까? 아내와 결혼한 날짜를 넣어볼까?
행운의 숫자는 몇 번일까?
한 젊은 사내 메모지에 빼곡하게 적힌 숫자를 보며 수십 장의 로또 사고 있네.
가족 생일을 적어볼까? 아내와 결혼한 날짜를 넣어볼까?
얼마나 답답하면 로또에 올인할까?
한 젊은 사내 메모지에 빼곡하게 적힌 숫자를 보며
생각해 보면 삼십 여 년 삶 착하고 바르게 자라온 아들과 딸, 무탈하게 살아온 아내, 나는 이미 로또에 당첨된 삶 살고 있는 건 아닐까?
수십 장의 로또를 사고 있었다. 얼마나 답답하면 로또에 올인할까? 생각해 보면 삼십여 년
이 꿈에서 깨면 로또 맞은 삶 탕진한 사내 아닐까?
착하고 바르게 자라온 아들과 딸, 무탈하게 살아온 아내, 나보다 열한 살 젊은 아내가
이 꿈에서 깨면 로또 맞은 삶 탕진한 사내 아닐까?
벌어다 주는 돈으로 시나 쓰며 사는 노년의 삶. 나는 이미 로또에 당첨된 삶을 살고 있는 건 아닐까? 이 꿈에서 깨면 로또 맞은 삶 탕진한 사내 아닐까?